12.3 내란 진상조사단에서 아주 중요한 제보를 받고 <clears throat> 확인을 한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께 보도자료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2.3 내란 당일날 대검 고위급 검사가 방첩사에 연락을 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서로 소통을 국정원하고도 연락을 주고받고 하면서 결국 선관위에 출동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고위급 검사 2명이 출동하고 서로 연락을 방첩사와 국정원과 취하고도 검찰은 내 식구 감싸기로 내란 진상조사에 가담했던 검찰에 대해서는 수사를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2.3 내란이 있었던 이 자정 무렵 12월 3일로 넘어가는 00시 37분 또 00시 54분, 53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4일 00시 37분, 00시 54분 대검 선임 과장과 방첩사 대령, 국정원 처장 사이에 통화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12월 4일 새벽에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고위급 검사 2명이 선관위에 출동했다는 주요 제보를 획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란진상조사단은 검찰과 국정원이 12.3 내란에 직접적인 개입이 있었음을 확보된 자료와 제보를 통해 밝히고자 합니다. 12.3 내란 당일 20시 30분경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정성우 방첩사 1처장에게 선관위에 검찰과 국정원에서 올 거다. 중요한 임무는 검찰과 국정원에서 할 거니 그들을 지원하라 라고 지시를 하였고, 이에 정성우 방첩사 1처장은 23시 50분경 방첩사 대령 8명에게 같은 내용의 명령을 하달했다고 합니다. 당시 배석한 방첩사 신원보안실 중령은 이를 꼼꼼히 메모까지 한 바 있고 수사기관에 그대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검찰이 개입되었다라고 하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법무부가 개입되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법무부와 검찰은 이에 대해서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당시 정성우에게 지시받은 방첩사 인원 중 대령 4명의 검찰과 국정원 개입 관련 진술을 확보했는데 그 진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A 대령, 정성우 처장이 8명이 모인 회의 자리에서 검찰과 국정원을 언급한 사실이 있습니다.
B대령의 진술, 선관위 출동을 앞두고 회의 과정에서 서버를 확보하면 검찰과 국정원이 올 것이고 인계해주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C대령의 진술입니다. 계엄 선포 이후 선관위 출동 전에 정성우 처장이 검찰과 국정원을 언급했습니다. 라는 진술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대령입니다. 선관위에 가서 서버를 확보하면 검찰과 국정원이 올 거다. 거기에 인계해주면 된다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라고 4명의 방첩사 대령 진술은 여인형이 정성우 1처장에게 선관위에 검찰과 국정원이 올 거다. 중요한 임무는 검찰과 국정원에서 할 거니 그들을 지원하라는 지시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여인형의 지시와 정성우의 명령 하달 후 12월 4일 0시 37분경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소속 선임과장 부장급 부장검사급입니다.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소속 선임과장 부장검사급은 방첩사 대령에게 전화를 걸고 약 1분 22초 정도 통화를 하였습니다. 이후 0시 53분경 방첩사 대령은 국가정보원 과학대응처장과 약 2분 2초간 통화하였습니다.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선임과장, 방첩사 대령, 국가정보원 과학대응처장 간의 통화 내역은 이번 처음 밝혀진 것으로서 그 한밤중에 누구의 지시에 의해 대검 선임과장은 왜 방첩사 대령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어떠한 내용으로 통화를 했는지, 어떤 실행 계획이 있었는지 밝혀야 합니다.